마라탕 20단계 먹방. 여기 보시면은 꽃 분모자랑 연근이랑 분모자만 넣어서 먹어달라 해가 그것만 넣었고요. 1.5단계 작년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대로 무리 안 하게 산책하듯이 1.5단계 먹도록 하겠습니다. 묵은지랑 한번 먹고요. 예의상 좋아하잖아요. 팬 서비스로다가 막 쉐리막 캡사이신 20단계로 만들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와. 우와. 묵은지. 이걸 제일 맛있다. 이번에도 10분 만에 거의 다 먹었어. 딱 한 입 먹었는데 사실 넣으면 이거 죽을 수도 있는데. 아, 쉣. 아, 이거 좀 아닌 것 같긴 해. 20단계. 와, 20단계. 무리하지 않았습니다. 다음은 뭐 먹을까요? <coughs> 아자싸.